2013년 언론에 이 헤드라인으로 사회를 들썩이게 만들었다. 별장 성접대 의혹, 권력 앞에 멈춘 수사. 짧은 한 줄의 제목은 당시 한국 사회가 직면한 불신과 분노 전체를 압축하고 있었다. 언론이 보도한 원주 별장 동영상은 처음에는 단순한 스캔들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대한민국 권력 구조의 민낯을 드러내는 파문으로 확산됐다. 성과 돈, 권력과 사법 시스템이 얽힌 그 복잡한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인물 몇 명의 범죄 여부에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권력은 누구를 보호하고 누구를 버리는가 라는 질문을 남겼다. 별장은 건설업자 윤중천의 것이었지만 단순한 개인의 휴식 공간은 아니었다. 겉보기에는 대리석 바닥과 호화 샹들리에가 어울린 유럽풍 별장이었지만, 안쪽으로 들어가면 그곳은 고위층의 사교와 은밀한 거래의 장소였다. 금융권 인사, 고위 검찰 관계자, 권력자들이 이곳을 스쳐 지나갔다. 거래는 눈빛과 미소, 그리고 때로는 봉투로 표현됐다. 이곳에 앉은 사람들은 단순히 술을 마신 것이 아니라 서로의 미래와 안전을 담보로 치환되는 권력의 언어를 교환한 것이다. 윤중천은 건설업계에서 막강한 네트워크를 쥔 인물이었다. 각종 개발 사업과 인허가 과정마다 그가 개입했다는 정황은 수없이 포착됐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단순히 돈이 아니었다. 그는 고위층의 비호 아래에서 자신과 기업을 지키고 싶었다. 그래서 별장은 준비된 무대였다. 권력자들을 불러 모아 술과 여성을 제공하고 보이지 않는 카메라 앞에서 장면을 연출하며 일종의 상호 의존 협박 구조를 구축했다. 그 무대에 김학의라는 인물이 등장하면서 사건은 본격적인 사회적 폭발력을 얻었다. 2013년 김학의가 법무부 차관으로 내정되자마자 별장 동영상 의혹 보도가 터져나왔다. 영상 속 인물이 바로 그라는 주장이 나오면서 사법부의 핵심 요직에 선정 직전까지 오른 이가 성접대 파문에 연루됐다는 사실은 곧 전국적 파문이었다. 피해 여성들의 진술은 이를 사실로 뒷받침했다. 그들은 단순히 합의된 유흥 자리에 있던 것이 아니었다. 강압, 협박, 경제적 취약함의 이용 속에서 여성들은 호출되었다. 한 피해자는 경찰 조사에서 거부하면 불이익이 따를 수 있다는 말을 직접 들었다고 증언했다. 또 다른 여성은 술을 강제로 따라 마셔야 했고 몇 시간 뒤 기억이 끊겼다.
다음 날 눈을 떴을 때 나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 놓여 있었다고 회상했다. 일부는 자신이 별장에 갇혀 있었다는 느낌을 받았고, 탈출할 방법이 없었다는 진술도 남겼다. 그들의 증언은 단순한 사교 자리가 아니었음을 명확히 보여줬다. 또 다른 여성은 오랜 시간 진술을 주저했다. 그는 언론 인터뷰에서 처음에는 나 하나만의 일이었을 줄 알았다. 시간이 지나 다른 여성들의 이야기를 듣고 내가 결코 혼자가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됐다. 그러나 그 절망이 더 무거웠다고 털어놨다. 이 사례는 사건의 개인적 성격을 넘어 집단성과 조직적 반복성을 드러낸다. 이처럼 피해자들의 말이 쌓여갔지만 제도는 오히려 그들의 목소리를 무력화시켰다. 2013년 첫 수사에서 경찰은 상당한 진술과 증거를 모았지만 사건은 곧 검찰로 넘어가면서 급격히 동력을 잃었다. 검찰은 핵심 자료를 증거 불충분으로 치부했고 동영상의 인물 동일성 여부를 확정할 수 없다며 수사를 종결했다. 언론은 이를 두고 검찰 스스로 제 식구를 지켰다고 비판했고 시민사회는 거세게 반발했다. 그러나 사법 시스템 내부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이 때문에 검찰 카르텔이라는 말이 붙었다. 정치 권력과 결탁한 일부 검찰, 그리고 동료를 끝까지 지켜내려는 자기 보호 메커니즘. 김학의 사건에서 이 구조는 노골적으로 드러났다. 피해자들의 호소는 검찰 단계에서 차단됐고 수사에 적극적이던 경찰은 오히려 무리한 수사를 했다는 역공격을 감당해야 했다. 제도는 철저히 가해 권력을 보호하는 쪽으로 작동했다. 이 과정에서 사법부도 신뢰를 잃었다. 2014년 검찰이 내린 무혐의 결론을 법원도 그대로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법관들은 증거 능력이 불충분하다는 이유를 들어 더 이상의 논의를 거부했다. 물론 형사재판의 원칙에 입각한 판단일 수 있지만 사회는 이를 권력에 약한 법으로 읽었다. 법은 힘없는 자만을 향해 엄격하다는 냉소가 확산되었다. 사건은 그렇게 묻히는 듯 했다. 그러나 2018년 문재인 정부 들어 출범한 과거사 진상조사단이 다시 이 사건을 재검토하면서 판세는 달라졌다.
조사단은 2013년 검찰 수사가 부실했으며 피해자 진술이 의도적으로 축소되었다는 정황을 확인했다. 이 결과는 다시 한국 사회를 흔들었다. 시민들은 검찰 내부에서 권력층을 비호하고 수사를 차단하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했음을 의심했다. 2019년 드디어 재수사가 시작됐다. 이 과정에서 김학의가 공항에서 해외 출국을 시도하다 출국 금지로 제지당하는 장면은 상징적인 장면으로 기록됐다. 언론은 도망치려는 전직 법무부 차관이라며 대대적으로 보도했다. 사회는 분노했고 그 분노는 검찰과 사법부 전체에 대한 불신으로 확산됐다. 재수사에서는 이전보다 풍부한 기록과 증언이 확보됐다. 여성들은 과거 주변의 압박과 사회적 낙인을 두려워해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드러냈다. 반복된 손님 호출, 술자리 강요, 사진 촬영과 은밀한 기록에 대한 공포, 이후에 벌어진 심리적 후유증까지. 피해자들의 말은 이제 한 개인의 증언을 넘어 구조적 피해의 집단 보고서가 되었다. 그러나 아무리 증언이 무거워도 사법 시스템은 끝내 다른 결론을 내지 않았다. 2020년 김학의는 대법원에서 무죄를 확정받았다. 법원은 증거 불충분을 근거로 내세웠다. 오히려 그는 형사보상금까지 수억 원 지급받았다. 법은 그에게 면죄부를 주었고 피해자들은 다시 한번 법 밖에 남겨졌다. 사건이 남긴 것은 무엇인가? 아무 일도 없었다는 판결문 한 장, 아니면 수사 초기부터 끝까지 이어진 검찰과 사법부의 자기 방어 구조. 사회는 이를 검찰 카르텔이 만들어낸 정의의 공백기라고 평가했다. 이번 사건을 통해 검찰 권력의 수사기소 독점 구조가 권력층에 유리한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의심은 더 이상 의혹이 아니라 확신이 되었다. 원주 별장은 지금은 조용히 서 있다. 호화로운 건축물은 여전하지만 그 안에서 벌어진 일들의 기억은 한국 사회 전체의 트라우마로 남아있다. 피해자들은 여전히 치유되지 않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사회는 권력형 범죄와 사법적 불신이라는 과제를 떠안는다. 눈부신 샹들리에 아래 드리운 그림자는 여전히 짙다. 사건의 결말은 무죄였지만 그 무죄가 남긴 사회적 질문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